스파이크 설치.
휴식을.
레이나 mid 쪽인 것 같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다, B, B, B. 해체하면 될 듯.
와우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시작.
안녕?
피할 수 없을걸?
와.
폭탄 받아라!
뭐야 이 새끼.
어, 뭐. 개빡고수인데? 격세한데?
부숴!
날갈, 날갈.
궁극이 생성됐어. 가짜가 처리됐어. 눈을 가려. 범위술탄 전개. 스파이크 설치. 범위술탄 설치.
어디서 shotgun을 사고 말이야.
레이나 핵이다.
적 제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는 어디 있냐?
어이? 어?
뭐야?
잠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개꿀.
Nice.
이제 오네? 어, 뭐야?
잘 안 보여.
여기 내 오퍼.
네.
뛰어야 해요. 잡았, 너 씨발. <laughs> Headshot이다, 이씨라.
오!
먼저
아!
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면 여기.
여기야. 여기야.
Long 조심 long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여기.
아,
왼쪽.
해체.
어디에요?
깜짝아 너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꽥!
아.
꺼져. 좋아, 가자.
시작이다.
시창 있다. 시창 레이나다.
조심하라고.
이거 C 갑시다.
적 발견.
시창 눈뽕 날라온다.
집중하라고.
나이스.
갑시다. C C C C C C C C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시설에, 시설에, 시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! 에이스 어딨노?
오, 에이스. 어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발견.
돌았나?
테이크할래.
어, 피닉스 있다.
자.
좋아, 가자.
30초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.
나 피 없어요?
반피 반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저기였어?
어디 어디?
조심해.
10초 남았습니다.
어, 지렸다.
오호, 지렸다, 방금.
하하!
저는 아까부터 저지르면.
꺼져.
나이스.
좋아, 가자.
스파이크 설치.
그냥.
아, 이거 안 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
라스트 아까,
아, 아.
남았습니다.
라스트. 설대다, 설대.
조심하라고.
저리 비켜!
개지랄하면서 날라올 것 같은데.
오호.
하하하.
나이스.
호호, 방금 어디서, 방금 개지렸네?
샤. 거의 머리 갖다 대준 수준이었어. 바로 만났.
아, 이거 조졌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뭐야. 아, 까비. 아, 까비.
아, 아깝다.
아. 오,
저기 보인다.
스파이크 설치.
다 있다. 거기 3명 있다. 방금.
아, 왜 안 죽어?
와, 이걸 못 잡아줬네. 뒤에, 뒤에. 뒤쪽, 뒤쪽, 뒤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, 염병술?
와.
어, 깜짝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, 어디야. 이었네.
아, 투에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.
안 돼.
너무 무섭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어딘데, 그래서.
헤븐.
헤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와, 공킨 레이나야? 와, 뭐야.
사망.
오, 나이스. 뭐야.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뭐야.
30초 남았습니다.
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어, 제임슨 새끼 저거.
다 알고 있었지.
제임스 언덕 새끼.